자, 음, 픽셀별 조명을 RenderMonkey로 한번 구현을 해봤었는데요. 그러면 내친 김에, 네, 끝인가. 예. 아, 굉장히 오래된 개콘 장면인데, 어, 이제 짤도 바꿀 때가 온 것 같군요. <laughs> 자, 음, 좀 전에 계속 얘기했던 PBR, 예, 피비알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우리 간략하게나마 한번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직접 엔진을 만든다라면 이 피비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 수식이라든가 그런 걸 사용을 해서 코드를 코딩을 해야 돼요. 뭐 하지만 그렇게까지 가는 건 좀 무리겠지만 어떻게 코딩이 되는지 원리 정도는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예전에 어떤 렌더링, 좌측이나 우측을 비교해 보시면 예전에 렌더링 씬이었다면 우측이 최근에 렌더링 기법을 사용한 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고요. 네, Physically Based Rendering 가장 특징이라고 본다라면은 roughness 혹은 smoothness. 어떤 엔진에서는 roughness라고 표현하고요. 어떤 엔진에서는 smoothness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같은 내용이에요. 어떤 엔진에서는 roughness, 거친 정도, 네, 거칠기가 어, 일이다. 그러면 가장 거친 정도겠죠. 그때는 smoothness가 제로가 되겠죠. 반대로 어떤 엔진에서는 smoothness 값을 세팅을 하게 돼 있어요. roughness라는 파라미터가 없어요. 예, 그럼 반대로 가면 돼요. 영과 일 사이에 어떤 반대값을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비알이 과연 어떠한 파라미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지 비알디에프라는 개념이 먼저 튀어나옵니다. 아, 여기서 일단 굉장히 좌절을 하실 텐데 양방향 반사 분포 함수라고 하는 건데요. 어, 얘는 어쨌든 간에 뭐냐면 빛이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diffuse, specular 뭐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다. 그 specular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다양한 빛의 어떤 특성들의 집합체다 라는 것을 네, 나타내는 겁니다. 빛이 어떻게 분포하는지를 나타내는 함수인데요. 뒤에 가면 이걸 굉장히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됩니다. 어, 어, 그쵸, 예. 뭐 자세하게 알려면 힘들 테니까 대충 팝콘 먹으면서 들으세요. 자, 비알디에프는 specular 계산이 목적이라고 통상 얘기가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 보다시피 specular라는 것조차도 diffuse가 들어오고 이게 이게 diffuse예요. 요게 요게 diffuse고 빛 들어와서 specular가 튀어나오는데 specular도 지금 보다시피 glossy component랑 specular component로 나눠져 있죠. 자, 매끈한 면과 거친 면의 반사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봅시다. 빛이 들어왔을 때 표면이 굉장히 부드럽다라면, smooth하다라면 정반사가 만 일어나는 게 정반사가 많이 일어납니다.
정반사만 일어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형태고 일종의 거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에 반해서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표면이 거칠기 때문에 난반사, 빛이 흐트러지는 거죠. 흩어지는 난반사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럼 그 난반사라는 건 왜 발생하느냐? 표면이 이렇게 거칠게 만들어진 다양한 면들로 이루어져 있고 이 작은 면들 하나하나를 우리가 micro facet, 네, 미세면이라고 합니다. 이 미세면에 의해서 빛이 반사들이 면 하나하나마다 반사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빛이 난반사가 되는 것이다. 즉 표면이 거칠면 거칠수록 난반사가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래서 이런 표면에 미세면이 어떻게 분포하고 이 분포되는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수학적으로 정립해서 수치화할지 라는 게 바로 피비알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정리를 하자면 이런 거죠. 미세면이 여러 방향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트가 희미해진다 라는 이론으로 표면 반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등장한 수식인데, 아, 굉장히 오덕스럽네요. 아, 이 피티 좀 바꿔야겠어요. 네. F, 프레넬, 프레넬 수식입니다. G, 기하 감쇄, D는 미세면 분포함수, 네, N과 V, N과 L, 그리고 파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자, 이 프레넬 항 하나를 자, 어, 좀 전에 봤던 요 수식이 있잖아요. 이 수식 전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값들 하나하나가 대문자 하나하나가 이런 수식이에요. 네, 괜히 웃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분이 <laughs> 어처구니가 없어서 웃고 있는 거예요. 자, 이 F라는 프레넬 항은 여기 보다시피 G 플러스 C, G 마이너스 제곱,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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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프레넬이라고 하는 항을 만들게 되는데, 이때 G는 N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C는 코사인 세타 L, L H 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요 C 값을 구하고 N 값을 구했으니까 G 값을 구할 수가 있죠. 자, 프레넬 항이라는 건 뭐냐면 음, 찾아보세요. <laughs> 프레넬 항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음, 프레넬 자, 이 사이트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게임 개발 포에버라는 사이트 보면 프레넬 effect에 대하여 라고 이천십이 년도에 설명이 올라온 것이 있습니다. 네, 프레넬 effect가 어떻게 발생을 하는지, 그리고 모든 물체는 프레넬 값을 갖는다.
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각도에 따라서 면이 specular가 굉장히 밝아지는 특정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인데, 네, 그게 바로 프레넬 현상이라고 하고요. 네, 이 프레넬 현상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 우와, 정말 잘 되어 있죠? 이 부분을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프레넬 항을 구하고요. 네, 이 항을 구하는 게 너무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좀 간략화시켜서 구하는 Schlick이라고 하는 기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유니티라든가 이런데 shader 소스 코드를 보면은 프레넬 항을 이런 식으로 구하는 코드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 아까보단 나아서 좋아하고 있는 짜, 짤입니다. <laughs> 아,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G가 기하 감쇄율인데 이 기하 감쇄율, 아, 정말 이 짤들 다 없애버리고 싶네요. 예, 짤들이 하나같이 너무 고풍스러워요. 예, 육십, 칠십 년대 짤 같은 느낌이네요. 자, 기하 감쇄율은 통상 빛이 micro per sec 안에, 자, 빛이 들어왔죠? 근데 이 반사된 빛이 마스킹, 걸러지는 거예요. 차폐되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차폐값, 마스킹 값이랑 그리고 빛이 들어가는데 들어가질 못하고 걸려서 못 들어가는 쉐도잉 값. 네, 요 두 개의 값을 가지고서 기하 감쇄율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적게 사용되는 값, 기하 감쇄율 중에서 마스킹과 쉐도잉 중에서 적게 사용되는 값을 미니멈, 네, 더 적은 값을 가지고서 기하 감쇄율 G 값을 구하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세한 분포 함수, 이게 바로 이제 동생 아까 말했던 비알디에프죠. 네, roughness, 이때 roughness라는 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네, roughness를 사용을 해서 이런 Phong N D, normal distribution function이라고 하는데 퐁의 미세먼 분포 함수고요. 이거는 베크만 분포 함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짤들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데 없애버리고 싶네요, 다. 네. 그리고 roughness, 여기도 roughness를 사용하고 있죠. 네. 베크만 분포 함수를 사용을 한 이런 식으로 생겨진, 그리고 지지엑스라고 하는 음, 뭐 어차피 분포함수를 구하는 건데 지지엑스라는 기법을 사용을 한 분포함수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프레넬과 기하 감쇄율 그리고 좀 전에 분포함수, 예, 그리고 아 밑에 있던 밑에 분모로 있었던 값 있죠. 요 값. 이게 뭐냐면 멀리 갈 필요가 없군요. 바로 요 값, 요, 요 놈입니다. 요 놈. 파이 들어가 있고 요 놈. 예, N dot V. 예, 요 놈이에요. 요 값을 쭉 곱하면 Cook-Torrance라고 하는 쿡토런스의 분포함수라고 하는 값, Cook-Torrance를 사용을 한 기본적인 반사광이 나오고요. 여기에 텍스처와 diffuse lighting, diffuse는 endotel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네, 요것들을 합쳐서 출력을 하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피비알에 근거한 라이팅이 나오는 거예요. 즉 어, 지금까지 봐서 아시겠지만 피비알이라는 건 근본적으로 diffuse가 아니라 반사광, 예, 반사광, specular를 구하는 데 사용되는 기법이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어, 연산이 복잡한 대신 때깔은 예, 이쁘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끝내도 되지만 간략하게 한번 알아볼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Program Files에, 아, 안타깝네요. 제가 Unity를 설치를 안 해놨군요. Unity에 보면 Unity 소스 코드가 있거든요. 자, 그 부분 Unity를 설치를 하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